안녕하세요. 오십억짜리 임장보고서 작가 성연경입니다. 삼십 년치 연봉을 삼 년 만에 벌고 십오 년 다닌 직장을 퇴사했고요. 지금은 돈과 시간의 자유를 누리고 원했던 삶에 한 발 더 다가서고 있습니다. 대학원 졸업 후 입사를 했고요. 임원 기대주 이야기를 듣기도 했는데요. 이렇게 살면 지금은 좀 힘들더라도 중산층으로 정년까지 일하고 노후도 보장될 거라 막연히 생각했어요. 하지만 건강도 계속 나빠지고 회사 내 인간관계도 힘들었어요. 자산도 생각만큼 늘지가 않더라고요. 이런 현실을 직시하고 부동산 공부를 시작하게 됐어요. 부동산 공부가 훨씬 더 어려웠어요. 이게 좋다 저게 좋다 이야기들은 많은데 뭐가 맞는 이야기인지 분별하기 어려웠어요. 또 공부는 혼자 할 수 있지만 부동산 투자는 사람 대 사람으로 하는 거잖아요. 중간에 부동산 중개인도 있고 때로는 인테리어 업체도 있을 수 있어요. 생각지도 못했던 일들이 뻥뻥 터지는데 결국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은 저밖에 없기 때문에 힘들고 외로운 적도 많았습니다. 그리고 가족의 재산을 걸고 투자 결정을 내리는 일이라 정신적, 육체적 중압감도 컸습니다. 투자 공부를 시작하고 일 년쯤 지났을까요? 코피를 쏟기도 하고 많이 헤매고 자존감도 떨어졌어요. 여러 시행착오 끝에 상사에게 보고서 쓰듯 나를 설득하는 임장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한 달에 한 지역 뽀개기 루틴을 만들었고요. 삼 년 만에 오십억 자산을 달성했습니다. 그래서 오십억짜리 임장 보고서입니다. 처음에는 뭐부터 해야 할지 막막했어요. 시간도 부족했고요. 하지만 손품, 발품 총동원해서 쓰다 보면 스스로 실력도 올라가고 재밌었어요. 투자까지 실행하면 실전 경험이 각인되고 기록으로 남길 수 있어 뿌듯해요. 처음에는 한 지역당 백오십 장 넘게 썼는데요. 지금은 투자에 꼭 필요한 내용만 압축해서 오십 장 미만으로 작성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십 년 대한민국 부동산이라는 책에서 저자가 임장을 다니는 투자자를 입시 성적이 부족한 수험생에 비유했어요. 맞는 말이죠. 한정된 투자금으로 최대한 수익을 내려면 손품, 발품을 많이 파는 수밖에 없어요. 임장 보고서를 쓰면서 비교하고 스스로 결론을 도출해요. 그러다 보면 자연스레 실력이 늘게 됩니다.
네, 실제 투자하고 현재 보유하고 있는 투자처예요. 그 지역을 선택한 이유, 매수 과정에서의 에피소드, 힘들었거나 어려웠던 점, 또 잘했던 것들을 상세하게 기록했어요. 가장 큰 수익을 준 곳은 수익금으로는 역시 현재 실거주하고 있는 서울 아파트고요. 저희 집은 책에 공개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투자 물건 중에서는 평촌 투자 물건이 수익금, 수익률 모든 면에서 가장 좋습니다. 저평가된 시기에 과하지 않게 투자를 할 수 있다면 역시 입지가 좋은 곳이 제일이겠죠. 실패라고 하면 투자를 하지 못했거나 투자했지만 수익률이 낮은 두 가지 경우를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임장 보고서를 작성하고 바로 투자하지 못한 지역이 더 많아요. 몇 달 후에 투자를 한 지역도 있고 아직 투자하지 못한 지역도 있고요. 아마 평생 못할 지역도 있을 수 있어요. 투자하지 못하는 지역도 임장하고 보고서를 작성합니다. 그리고 투자 수익률 면에서 아직 마이너스인 지역은 없어요. 하지만 수익률이 상대적으로 낮은 물건은 있어요. 투자 결과는 매도 후에 평가할 수 있기 때문에 아직 실패라는 결론을 짓지는 않으려고 합니다. 몇십 년씩 투자하신 고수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다들 뼈아픈 투자 실패 경험담들이 있으시더라고요. 제가 아직 뼈아픈 실패 경험이 없는 이유는 그분들이 경험으로 쌓아 올린 이론을 공부하고 원칙을 지켜 체계적으로 접근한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임장 보고서를 쓰다 보면 손품 발품 속도가 빨라지고 판단력도 정교해지는 것 같아요. 다섯 개 정도 쓰면 임장 보고서 틀이 잡히고 열 개 정도 쓰면 투자에 대한 감이 좀 잡힐 겁니다. 하지만 그래도 실수를 해요. 내 생각에 맞는지 결론이 맞는지에 대한 해답지가 없으니까요. 임장 보고서를 작성하면서 책과 강의, 온라인에서 다른 사람들의 생각도 들어보고 좋은 정보들도 계속 수집하면서 보고서의 질을 높여보세요. 제 첫 투자도 신혼집이었던 아파트였어요. 초보자라면 남들이 얘기하는 투자하기 좋은 지역에 매몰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보다 내가 조금이라도 알고 친숙하고 자주 가볼 수 있는 지역이 좋아요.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이나 직장 주변부터 관심을 가지고 공부를 시작하는 게 중요합니다. 저 역시 매주 지방을 돌며 임장했지만 결국 부천 신혼집이었던 아파트에 투자했잖아요. 때로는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을 과소평가해서 좋은 투자 기회를 놓치기도 합니다.
우선 지역을 정하면 지도를 샅샅이 보면서 지역을 눈에 익힙니다. 어느 지역에 상권이 있는지, 어느 지역에 아파트가 있는지 파악하는 거죠. 그리고 어느 지역부터 어떻게 돌아볼 건지 임장 동선을 그리고요. 실제로 임장을 가서는 내 현재 위치를 지도에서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해요. 지역을 둘러보면서 내가 알고 있는 어느 동네와 분위기가 비슷하다, 좀 전에 봤던 무슨 동보다 상권이 좋다, 동네 분위기가 더 생기 있다, 이렇게 비교하면서 보면 동네 파악도 쉽고 기억도 잘 납니다. 의지가 아주 강해야 한 달에 한 곳 임장 챌린지 할 수 있어요. 저는 초반에는 수업을 들으면서 동료들과 강제적으로 했어요. 지금은 수업을 듣지는 않지만 몇몇 동료들과 지역과 일정을 정해서 임장을 가고요. 임장 보고서를 작성하고 발표하는 루틴을 계속 이어오고 있어요. 완수하지 못하면 벌금을 냅니다. 완수했을 때 보상을 하거나 완수하지 못했을 때 벌칙을 정해서 가족, 친구 또는 동료와 함께 하시길 권합니다. 나는 정말 주변에 아무도 없다 하시는 분들은 저에게 연락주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저는 강의를 꼭 들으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 역시 큰 도움을 받았고요. 지금도 공부하고 싶은 분야가 있으면 좋은 강의를 찾아서 듣고 배웁니다. 제 책에 구체적인 강의 추천 리스트가 있어요. 강사마다 성향과 투자 방식의 차이가 있는데요. 초반에 여러 명의 강의를 동시에 들으면 이 말이 맞나 저 말이 맞나 헷갈릴 수 있어요. 그래서 초반에는 나와 성향이 맞는 강사를 잘 찾아서 꾸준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투자서 열 권 정도는 읽고 시작했으면 해요. 독서는 시간을 따로 내서 해야 합니다. 책의 필독서 리스트도 자본주의, 투자 일반, 부동산 투자, 자기관리로 분류해 놨으니 참조해 주세요. 우리가 비싼 강의료와 소중한 시간을 투자해서 강의를 듣잖아요. 내용을 잘 이해하고 실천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지식과 마인드를 책으로 섭렵하고 강의를 들으면 더 효율적입니다. 실시간 부동산 정보를 얻기에 적합해요. 하지만 어떤 정보든 어느 정도의 광고와 홍보를 겸하잖아요. 그래서 넘쳐나는 정보들 속에서 신호와 소음을 구별해야 합니다. 그 밖에 등기부 등본을 열람하면서 이 집 저 집 구경하는 방법, 케이비부동산 시장조사, 부동산 대책 원문 해독, 부동산 앱 사용법을 책에 수록했으니까 꼭 보세요.
연봉 일억을 받는 근로자도 근로소득세로 세금을 이천만 원 이상을 내요. 세금이 무서워서 연봉을 포기하지 않듯이 다주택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제가 가진 건 고가주택이 아니에요. 소득세만큼 국가에 내고 있는 정도라면 괜찮습니다. 그리고 변화하는 정책을 계속 공부하고 대응해 나가고 있습니다. 가능하다면 해당 지역 신축 아파트 입주 시기와 제 물건의 전세 만료 시기가 겹치지 않게 날짜를 조율해요. 그리고 높은 전세 보증금을 고집하지 않는 게 리스크를 줄이는 방법이라는 걸 깨닫고 있어요. 또 목표 수익률에 도달한 아파트는 대량 공급이 있기 전에 매도하는 것도 좋습니다. 아무리 좋은 지역이라도 여러 개의 물건에 한꺼번에 투자하지 않아요. 지역을 분산합니다. 동시에 여러 개의 물건에 역전세를 맞으면 대응이 어려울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정 금액의 현금을 보유하면서 대응해 나가려고 합니다. 경기 사이클은 언제나 상승과 하락을 반복해요. 비가 올 경우를 대비해서 우산을 준비하듯 리스크 관리를 위한 자신만의 투자 원칙을 세우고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도 투자 한 건을 마무리하지 않고 다음 물건에 투자를 했어요. 그러다 갑자기 시장이 나빠졌고 동시에 전세 두 개를 계약해야 했어요. 전세 금액도 낮추고 마음고생도 했어요. 제 투자 원칙은 저평가, 전세가율 팔십오 퍼센트 이상, 투자금 매정갭 오천만 원 이하, 평형은 이십일 평에서 삼십사 평, 발생할 수 있는 리스크를 확인하고 대응 가능 시에만 투자를 합니다. 임장 가기 전에 사전 조사를 먼저 해요. 그리고 발품을 팔며 세부 내용을 보완합니다. 인구수나 근로자 수, 학군과 같이 변화 속도가 빠르지 않은 데이터는 매달 도시에 따라 작성하지 않아요. 한 번에 자료를 쭉 뽑아서 정리하고 계속 사용합니다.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사용해요. 제가 많이 사용하는 부동산 앱 활용과 원데이터 활용법도 책에서 자세히 알려드려요. 결국 우리가 투자하고 싶은 일 급지는 사람들이 좋아하고 살고 싶어하는 지역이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좋아하는 지역, 선호도를 많이 물어보고 고민하고 조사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투자는 스스로 결정해야 합니다. 이때 투자에 필요한 정보를 최대한 확인하고 비교해서 좋은 결정을 내려야죠. 이 과정에서 정리한 것이 임장보고서 쓰기 육 단계입니다. 임장할 지역을 정하고 사전 조사를 하면서 지역을 살펴보고 입주를 분류합니다. 실제 임장을 가서는 지역을 살펴보면서 사전 조사 내용을 보강해요. 투자 기준을 확인하고 최종 투자 여부를 결정합니다. 이것만 채워도 크게 실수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 곳이 있긴 해요. 요즘 부동산 바겐세일 기간인데요. 천만 원이 있다고 가정하고 적합한 투자처를 골라내는 모의 임장 보고서를 부록 일천만 원 아파트 투자법에 수록했어요. 왕초보에게 일 대일로 임장보고서 쓰는 법을 알려준다는 생각으로 작성했으니까 도움이 되실 거예요. 다만 개별 아파트 매물의 호가는 시시각각 변하기 때문에 가격은 참고로만 봐주세요. 피씨에서 작성하는 게 편한 독자분들을 위해 피피티 템플릿 파일을 온라인으로 제공해드려요. 그리고 수기로 작성하길 원하는 독자분들을 위해 오십억 임장 노트를 독자분 모두에게 드립니다. 컴퓨터로 작성하는 게 작성, 보관, 이후 활용까지 편리합니다. 하지만 초심자분들은 노트에 수기로 작성해 보시는 게 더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지도를 노트에 붙이고 아파트 가격을 일일이 손으로 쓰다 보면 뇌에 각인이 되거든요. 또는 임장지에서 임장 노트에 수기로 간단하게 작성을 하고요. 그 내용을 참고해서 피씨로 정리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다른 사람들에게는 좋은 투자 방식, 투자처가 나에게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임장 보고서를 쓰면서 나의 객관적 상황을 파악하고 나의 자산과 투자금에 맞는 최선의 선택을 하기 바랍니다. 결국 나만의 투자 원칙을 찾는 게 중요한데요. 임장 보고서 쓰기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꼭 그런 건 아니에요. 처음엔 회사와의 관계에서 우위에 서기 위해 시작했어요. 업무적으로 압도적인 실력을 갖거나 연봉에 휘둘리지 않는 경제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했거든요. 결국 내 인생의 주체가 되려면 월급이 아쉽지 않을 정도의 경제적 자립이 필요하다는 결론에 도달했고요. 부동산 공부를 지속했습니다. 파이어족을 목표로 한 적은 없어요. 사실 지금도 파이어족보다는 엔잡러에 가까워요. 회사에 다니는 동안 번아웃도 오고 업무와 인간관계도 힘들었어요. 그래도 십오 년간 회사를 다니면서 종잣돈도 모으고 영어 실력도 쌓고 협상력, 실무 능력 등 얻은 게 많아요. 경제적 자립을 위해 부동산으로 자산을 어느 정도 쌓고 나니 오히려 회사 다니기에 마음이 편해졌어요. 하지만 새로움과 긴장감이 없고 월급이 없어도 계속 이 일을 하겠는가라는 질문에 아니라는 결론을 얻고 퇴사를 결심했습니다.
퇴사 전 상무님과 면담이 생각나요. 회사와 나는 썸 타는 관계라고. 회사형 인간이었던 저는 그 말에 많은 부담감을 내려놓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객관식 시험에서 정답을 잘 찾아요. 시험에 강한 스타일이거든요. 인생의 갈래길에서도 항상 가장 좋은 정답을 찾고 선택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내가 선택한 길이 과연 정답이었는지 다른 길이 더 좋지 않았는지 뒤돌아보고 의심하기도 했어요. 하지만 인생도 투자도 정답을 선택한 후에 바로 동그라미나 가위표가 쳐지는 객관식 시험이 아니었어요. 그걸 부동산 투자를 하면서 여실히 깨달았습니다. 여덟 단어 책에서 박웅현 작가의 말이 생각났어요. 인생은 정답이 없고 정답으로 만들어가는 과정만 있을 뿐이다 라고. 부동산 투자에서 스스로 정답을 만드는 과정에 있으신 분들에게 제 책이 시행착오를 줄여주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